나의 부르심, 나의 영원한 소망, 예수님의 형상을 닮는 것.
할렐루야. 2021년 자녀와 함께 드리는 온라인 밤기도에 여러분 함께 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가 소책자 유인물을 가지고 우리 일주일 동안 함께 말씀을 듣고 자녀들과 함께 대화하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새 힘을 얻고 다시 용기를 얻어서 새 학기와 새로운 봄 그리고 사순절의 절기를 함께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소책자의 주제가 나와 있습니다. 새 학기 함께 변화의 파도를 탑시다. 이 제목이 있고요. 우리 모든 가정에서 각자의 처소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손을 붙들고 자녀들의 손을 또 아버지의 권세를 가지고 엄마의 권위를 가지고 자녀들의 머리 위에 함께 기도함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복음이 믿음이 잘 계승되도록 5일 동안 함께 힘쓰고 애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혼자 예배를 드리신 분이 있다고 한다면 멀리 떨어져 있는 손자 손녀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그렇게 이 밤을 5일 동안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유인물에 보면 3페이지와 4페이지가 주제 찬양이 나와 있습니다. 이 주제 찬양을 우리가 5일 동안 계속 부를 것입니다. 부른 다음에 잠시 기도하고 말씀 읽고 그리고 설교하고 설교한 다음에 기도를 드린 다음에 두 곡의 찬양을 또 11쪽 12쪽에 나와 있는 두 곡의 찬양을 부를 것입니다. 부르고 난 후에 또 한 번 기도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우리 이제 자녀들과 함께 9페이지 10페이지 이 내용을 그 순서대로 따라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책상 위에 올려놓고 TV 화면에서 핸드폰 또 화면에서 우리 함께 예배 드릴 때 그곳에서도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첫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17절입니다. 우리 소책자 유인물에 보시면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17절까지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홀수절 이렇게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7절은 다 같이 함께 교독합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고하니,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이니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설교 도중에 여러분들이 기록할 말씀이 있다고 한다면 왼쪽에 7페이지에 이렇게 기록하면서 함께 말씀을 따라 오면 되겠습니다. 오늘 밤도 한 주간 동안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우리의 손자들을 품고 밤기도를 할 것입니다. 지금쯤 개학을 앞두고 우리의 자녀들이 심리적으로 많이 불안해하고 그리고 염려할 것입니다. 새로운 학교에 들어가는 친구들은 학교에 대한 그러한 두려움이 있을 것이고, 또 새학기, 새 학년으로 올라간 친구들은 어떤 친구를 만날까 또 마음속에 긴장감이 있겠죠. 심리적으로 매우 불안해하고 있는 그런 상태가 우리 자녀들이요, 우리 손자, 손녀들일 것입니다. 함께 저녁마다 온라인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자녀들과 함께 대화하고 말씀을 통해서 서로 나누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을 격려하고 그리고 마음의 담대함과 용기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 간절히 함께 기도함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새 힘을 부여하도록 우리 함께 이 온라인 기도회를 그렇게 보내기를 바랍니다. 온라인 밤기도의 전체 주제가 새학기에 함께 변화의 파도를 탑시다입니다. 함께 변화의 파도를 탑시다. 여러분, 봄이 다가왔습니다. 봄은 변화의 계절이죠. 봄은 모든 자연으로 하여금 새롭게 태어나게 하죠. 농부들은 이제 바빠질 것입니다. 생명을 싹 틔우기 위해서 온 자연들이 새롭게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작년 한 해 동안 많이 움츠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백신이 개발되고 치료약이 개발되어서 이제 사람들의 심리적으로 안정을 찾아갈 것입니다. 서서히 세상 모든 곳에서 사람들이 새롭게 마음을 다지고 변화를 시도할 것이고, 또한 그렇게 우리의 환경이 우리를 우리 환경이 우리를 변화하도록 그렇게 요구할 것입니다. 또한 믿음적으로 신앙적으로 우리가 지금 사순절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순절 절기는 십자가로 초대하는 절기다 그랬습니다. 십자가 앞으로 더 가까이 다가도록, 십자가 중심으로 다가가도록 초대하는 절기. 그 십자가, 그 사순절 절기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변화시키고 또 변화되기를 요구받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좀 더 가까이 다가감으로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을 변화로 새롭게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온 가족과 함께 성도들이 이 변화의 파도를 타서 완전한 한국까지, 올 한 해 동안 무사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한국까지 잘 도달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남유다 백성들이 당시 신흥강국이었던 바벨론에 의해서 BC 586년에 처참하게 멸망을 당하고야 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이방 민족들에게 멸망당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으나 하나님 말씀에 보면 이미 100년 전부터 이사야 선지자 때부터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서서히 타락의 조짐이 보였고 여호와 야훼 신앙이 이방 종교와 함께 혼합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랫동안 가나안 땅에 살다 보니 배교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도 회개를 촉구했죠. 그리고 멸망하기 직전 마지막 선지자였던 예레미야 선지자도 3년 동안 신발을 신지 않고 온 지역을 다니면서 맨발로 회개를 촉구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예레미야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두 가지 죄악을 저지르고 있다. 하나님을 버렸다. 스스로 웅덩이를 파고 있다. 그런데 그 웅덩이는 물을 가두지 못하는 터진 웅덩이였다. 두 가지 백성들의 죄악을 지적하면서 맨발로 자신의 백성들을 향하여 지역 곳곳을 다니면서 회개를 촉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참을 수 없는 범죄가 나를 버리는 거였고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는 배교의 행위였습니다. 그들에게만 선민의 백성으로서 특별한 계명을 그들에게만 주었고 그들에게만 특별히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그 땅을 약속으로 주셔서 그곳에서 살게 했습니다. 약속의 땅에 살게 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그들에게 주었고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렇게 선조들과 약속을 했지만 시간이 흘러갈수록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기 시작하고 스스로 살 길을 찾은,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그러한 죄악을 저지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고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사람들을 사람 막대기로, 인생 채찍으로 그들을 들어서 사랑하는 자신의 백성들을 때리게 합니다. 막대기로 채찍으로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치시기 시작했던 거지요. 황금 성전이었던 예루살렘 성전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지도자들은 모욕과 유린을 당하면서 죽임을 당하고 끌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젊은 청년들은 수말리끼를 그들에게 포로로 끌려갑니다. 낯선 바벨론 땅으로 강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낯선 곳에서 뿔뿔이 흩어져 그렇게 구차한 삶을 그들은 살게 되었습니다. 1차 포로로 잡혀가는 그 사람들 중에 다니엘과 세 친구가 속해 있었습니다. 포함되어 있었죠. 끌려갔습니다. 포로로 잡혀가는 그 순간 다니엘은 모든 인생의 꿈과 비전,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했습니다. 망쳐버렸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포로로 잡혀가는 그 순간 그의 미래는 이미 끝났다. 자신의 인생은 완전히 망쳤다. 그렇게 생각했을 줄 모르겠습니다. 포로로 잡혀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타락한 자신들을 버리셨구나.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구나. 그 중에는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믿었던 그 하나님이 절대 유일의 신이 아니라 산나 넓은 세상에서 수많은 여러 신들 중에 하나라, 미약한 한 분의 신이지 않았을까? 미약한 한 분의 신에 불과한 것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이해하고 그렇게 절망하고 회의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런 상황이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선민의 백성들의 정체성이 완전히 흔들리고 망가지기 시작했습니다. 매일매일 힘든 노동 속에 몸도 마음도 지쳐가는 힘든 상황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짓누르기 시작합니다. 육체도 그들의 정체성도 그들의 마음도 영혼도 모든 것이 망가지기 시작하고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의 신앙적 절망과 해이가 밀려왔고 절대자 여호와에 대한 신앙, 선민의 정체성이 완전히 망각되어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새로운 변화가 요구된 거죠. 깨닫지 못한 그들에게 새로운 변화가 요구되었습니다. 절망의 시기를 헤쳐나갈 새로운 변화와 돌파구가 그들에게는 필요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세 명의 사람들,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주목하시고 그 세 명을 네 명의 친구를 통하여 다시 민족을 새롭게 그들을 깨우치기 시작합니다. 민족의 위기 때 하나님은 경건한 다니엘을 하나님께서는 준비시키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을 비롯한 젊은이들이 바벨론 제국에 끌려갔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곳 바벨론 국가에서의 식민지 정책은 식민지 백성 중에 유능하고 똑똑하고 젊은 사람, 총명한 사람들을 뽑아서 교육시켜 자신의 나라로 보내서 그들을 고국을 자국민들을 다스리게 하는 정책이었죠. 그래서 그 중에 특별히 뽑힌 젊은이들 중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뽑혀서 특별 대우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완전히 자신의 인생이 망쳤다고 생각했습니다. 모든 꿈과 비전이 무너졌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 명에게 초점을 맞추고 그들을 바벨론 궁전 속으로 돌려보내 특별 대우를 해주시고 준비시킵니다. 특별 대우를 받는 대신에 문제는 다니엘은 그들의 법률과 규례를 따라야만 했습니다. 더 나아가 그들이 믿는 신을 믿어야 하는 개종의 강요를 받았습니다. 종교의 개종, 바벨론 민족이 섬겼던 그 종교를 받아들이게 되었고, 받아들여야만 되었고, 앞으로 제국의 앞잡이로서 길들여지기를 그들은 원했습니다. 다니엘에게 놓여있던 그 상황은 특별 대우를 받는 대신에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의 믿음을, 다니엘의 신앙을 흔들어 보는 것이었습니다. 개종을 강요받았고 제국의 앞잡이로 길들여지기를 원했으나 다니엘은 오늘 말씀해 보니까 8절에 뜻을 정하였다 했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그랬습니다. 바벨론 왕은 매일 아침 일어나면 자신이 믿는 섬기는 제사장 신전에 가서 제사를 드립니다. 제사를 다 드리고 난 후에 그 제물을 가지고 바쳐진 제물을 가지고 와서 신하들과 궁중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먹게 되죠.
자신들의 신을 숭배하도록 그 음식을 먹는 것을 통해서 자신의 신을 숭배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다니엘은 마음에 많은 갈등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딱 감고 눈 딱 감고 일신의 영예를 위해서 내가 바벨론의 통치 속으로 들어갈까? 아니면 내가 민족의 정체성을 지키고 야훼 하나님을 끝까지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처분을 내가 기다릴까? 그러나 다니엘은 뜻을 정했다 했습니다. 포로 신세지만 민족을 배반하지 않겠다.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내가 그 신앙을 버리지 않겠다. 온전한 신앙을 지켜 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편에 내가 서겠다 하는 다니엘은 뜻을 정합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오직 야훼 하나님을 향한 굳은 심지와 뜻을 정하는 그 입지, 뜻을 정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다니엘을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뜻을 정하면, 뜻을 세우면 길이 보입니다. 길을 열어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의 중심을 세우기가 어렵지, 마음의 중심을 잡기만 하면, 마음의 뜻을 세우기만 하면 반드시 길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어떠한 형태로든지 마음의 중심을 잡으면 길이 보이고 지혜가 생기고 헤쳐갈 용기가 반드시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사람의 뜻을 세우는 것, 모든 상황을 뒤로하고 뜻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황은 어렵지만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으로 내가 끝까지 내 믿음을 지켜나가겠다. 뜻을 정하면 하나님께서는 환경을 열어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이 다니엘과 같은 귀한 믿음의 뜻을 세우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가운데서 나는 더럽히지 않겠다. 나는 배교하지 않겠다. 나는 현실과 타협하지 않겠다. 나는 내 일생의 영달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겠다. 나는 오직 나의 삶을 하나님 한 분만을 위해 살겠다. 이러한 다니엘의 고백과 뜻이 우리 자녀들의 뜻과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가 나의 인생을 다 드려버리면 나의 것이 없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 인생이 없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다니엘을 보십시오. 뜻을 정했기 때문에 17절에 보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여러분, 다니엘의 뜻을 정하고 결코 굴복하지 않겠다. 뜻을 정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길을 여시고 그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잖아요. 그렇습니다.
뜻을 정할 때, 마음의 심지를 굳게 세울 때, 절대 신앙으로 굳게 세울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깨닫는 지혜를 주시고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상황을 이겨낼 만한 엄청난 용기를 하나님이 주시죠. 다니엘의 삶에서도 그랬습니다. 사자굴에 들어갈 때도 그는 끄떡하지 않았습니다. 7배나 뜨거운 풀무불에 들어가서도 다니엘은 용기를 잃지 않았습니다. 뜻을 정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용기를 주신 것이죠. 뜻을 세울 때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모든 상황을 헤쳐나갈 만한 그런 명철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 인생, 모든 인생을 드리겠다. 하나님은 우리를 전부를 요구하십니다. 어느 일부분이 아니라 어느 작은 부분 하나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 요구하십니다. 여러분, 그 요구에 순종을 할 때 내 인생 앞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겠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내 인생을, 남는 삶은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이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 뜻을 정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보시고 길을 여십니다. 지혜를 주십니다. 명철을 주십니다. 그리고 용기를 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을 한 문장으로 말하면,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한결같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한결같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한결같은 믿음의 사람. 신앙의 일관성, 믿음의 일관성, 삶의 태도의 일관성, 인간관계의 일관성. 한결같은 믿음으로 살다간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이 일관성, 한결같은 믿음으로 살다간 이 사람, 다니엘의 믿음, 다니엘의 삶, 다니엘의 삶의 태도, 여러분, 그 다니엘의 믿음을 우리의 자녀들이 고백하고 그 다니엘의 믿음을 자신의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뜻을 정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자녀들도 다니엘과 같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용해 가실 것을 믿습니다. 세상이 급변할수록 변하지 않는 절대 진리를 우리가 붙들게 하십시다. 우리의 자녀들이 세상의 학벌과 직장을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 요즘 이 시대에 우리 자녀들을 전혀 다른 방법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양육하십시다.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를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초점을 맞추도록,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도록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지도하십시다.
그 신앙과 믿음이 우리의 자녀들을 지혜롭게 할 것이고, 우리들이 떠나가도, 우리들이 떠나가 우리 자녀들이 홀로 남을 때도 그 믿음과 그 용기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의 자녀들이 인생의 진정한 승리자, 진정한 승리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뜻을 세우는 것, 거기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자녀들도, 우리의 인생들도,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뜻을 정하여 우리의 한 학기 또 우리 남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니엘이 뜻을 정했을 때 그에게 닥쳐오는 수많은 상황들, 불리한 상황들, 수많은 여건들이 고려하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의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다 뜻을 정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길을 여셨고 지혜를 주셨고 그에게 명철을 주셨고 그에게 용기를 주셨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그를 높이 세워 주셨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에 돈이 필요하고 권력이 필요하고 인기가 필요할지는 모르나 하나님 거기에 뜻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겠다고 하는 우리의 삶의 뜻을 분명히 정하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러한 믿음을 밀려주고 우리의 자녀들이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중보기도하며 함께 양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자녀들과 다음 세대를 축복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의 은총이 다니엘이 모든 상황을 뒤로하고 뜻을 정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지혜를 주셨고 명철을 주셨고 용기를 주셨고 그 누구보다도 높은 곳으로 하나님께서 올리셨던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뜻을 굳건하게 세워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셔서 올 한 해 동안, 올 한 학기 동안 넉넉히 승리하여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항구까지 우리가 도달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나머지 한 10분간 여러분의 자녀들과 함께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함께 나누고 대화하고 그리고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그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밤에 8시에 뵙겠습니다.